안녕하세요. 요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김혜남 선생님의 책이죠. 만일 내가 인생을 다시 산다면, 이 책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신과 전문의가 쓰는 책이 시중에 많이 나와 있죠. 서점에 가보면 베스트셀러 순위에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책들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책들 대부분 키워드가 위로죠. 위로. 사람을 위로하기 위해서 씁니다. 다들 읽어보면 일단 공감하게 되죠. 책에 어디선가 꼭 나한테 해주는 듯한 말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거 보면 진짜 사람 사는 거 똑같나 보다. <laughs> 네, 그런 생각도 하게 되죠. 이런 책을 읽으면서 우린 따뜻함을 느끼게 되죠. 왜냐면 네 잘못이 아니야 라는 말을 찾아볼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는 뭐 그럴 수도 있지 라고 말해주죠. 따뜻합니다. 그 따뜻함을 통해서 우린 위로를 받게 되는 거죠. 이걸 다들 잘 하는데, 근데 김혜남 선생님의 책에는 이 위로에 덧붙여서 플러스 알파가 분명히 하나 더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걸 책을 읽으면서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그 플러스 알파는 통찰력인 것 같더라고요. 네, 본인 스스로가 청천벽력 같은 일을 겪으셨죠. 그 일을 겪으면서 본인의 삶에 대한 통찰력이 생기신 것 같고, 그 통찰을 통해서 타인의 삶도 좀 더 깊게, 좀 더 넓게 바라볼 수 있게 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오늘 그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네, 이 책은 원래는 2015년에 출간이 됐었죠. 그때 제목이 오늘 내가 사는 게 재미있는 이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책이 새로 2020년 가을에 나오면서 제목이 이렇게 바뀌었죠. 만일 내가 인생을 다시 산다면. 이 새로운 제목은 어떤 시의 제목이었다고 합니다. 나딘 스테어라는 분이 85세 되던 해에 쓴 시의 제목에서 따온 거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김혜남 선생님이 보기에 본인의 마음을 너무나 잘 표현한 것 같아서 새로 제목을 바꾸어서 내게 되는 책의 제목으로 이 시의 제목을 쓰게 됐다는 거죠. 그 시 좀 읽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만일 내가 인생을 다시 산다면 이번에는 용감히 더 많은 실수를 저지르리라. 느긋하고 유연하게 살리라. 그리고 더 바보처럼 살리라. 매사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을 것이며 더 많은 기회를 붙잡으리라. 더 많은 산을 오르고 더 많은 강을 헤엄치리라. 아이스크림은 더 많이, 그리고 콩은 더 조금 먹으리라. 어쩌면 실제로 더 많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지만 일어나지도 않을 걱정거리를 상상하지는 않으리라. 네, 이 시에는 전제가 한 가지 깔려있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후회된다는 거죠. 후회. 내 삶이 후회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내가 다시 살게 된다면 이러이러한 일을 해보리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김혜남 선생님도 똑같은 마음이신 거죠. 그러니까 이 책의 제목을 이렇게 잡은 거겠죠. 뭐가 후회가 될까? 네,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2001년에 김혜남 선생님이 파킨슨 병을 진단받고 나서 비로소 알게 된 게 있다고 책에서 쓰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요, 인생을 너무 숙제처럼 살았다라는 걸 깨달았다고 해요. 슈퍼우먼이고 완벽주의자인 본인의 과거를 후회하고 있는 거죠. 다 잘해내고 싶어서 스스로를 닥달했던 모습이 보여서 이게 후회스러웠던 거죠. 그렇게 치열하게 자기한테 주어진 일을 하다가 정작 누려야 될 본인의 삶에서 찾아온 즐거움들은 놓쳐버렸었다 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후회스러운 거죠. 이 말을 인생을 너무 숙제처럼 살았다라는 말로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파킨슨병 진단을 받고 나서 비로소 알게 된 사실들, 그 두 번째, 내가 없는데도 세상이 너무 멀쩡하게 돌아가더라. <laughs> 네, 이걸 깨달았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 아마 많은 분들 공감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진짜 공감했거든요. 산업사회 끝물을 살고 있는 분들, 그러니까 40대 이상인 분들, 저처럼 40대 이상인 분들은 아마 많이들 공감하실 겁니다. 특히 강박 성향이 있는 분들, 다른 말로 완벽주의 성향인 분들 격하게 공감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본인에게 주어진 역할이 참 많죠. 집에서는 남편이고 아내이고 아빠이고 엄마입니다. 집 밖에서는 사원이고 과장이고 부장이고 이런 식으로 사회생활을 하면서 부여받은 역할을 수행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이 역할을 우선시하다 보니까 나를 위한 삶은 사라지고 없더라. 네, 이 말을 하는 겁니다. 나 없으면 안 될 줄 알고 열심히 했는데, 나한테 주어진 사회적 역할을 열심히 수행했는데, 근데 내가 없어도 잘 돌아가더라. <laughs> 네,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더 나를 위해서 살걸. 네, 그게 후회가 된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자는 다짐했다고 합니다. 파킨슨병에 걸리고 나서 다짐했다고 해요. 그게 뭐냐면 더 이상 인생을 숙제처럼 살지 않겠다고, 어차피 사는 거 재미있게 살겠다고 다짐을 했다라는 거죠. 자, 이 문장을 좀 더 해석해 보면 이렇습니다. 과거는 숙제처럼 살았다라고 인정하는 거죠. 그러니 후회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그렇게 살지 않겠다라고 다짐하고 있는 거죠. 재미나게 살겠다라고 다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 문장의 뒷부분에 저자는 방점을 찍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자, 이 대목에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그래, 재미나게 살겠다. 좋은데 어떻게 재미나게 살겠다는 건데? 네, 그 질문이 생기죠. 어릴 때 심장 수술을 받은 딸이 있다고 해요. 저자에겐. 이 딸아이는 흉터가 늘 걱정거리였다고 합니다. 고민이 많았다는 거죠. 어느 날 저자가 딸을 꼭 안아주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 흉터는 바로 네가 큰 병을 이겨냈다는 징표란다. 어린 나이에 그 큰 수술을 견뎌내는 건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었어. 그래서 나는 네 흉터가 오히려 자랑스럽다. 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우린 모두 상처를 가지고 있죠. 몸의 상처, 마음의 상처, 이런 상처를 모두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아프죠? 그 결과로 흉터가 남습니다. 근데 그 흉터가 사실은 우리가 그 힘든 상황을 이겨낸 징표라고 저자는 해석하고 있는 거죠. 삶의 훈장이다. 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 흉터가 삶의 훈장이라는 거죠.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린 모두가 스스로를 치유할 힘을 가지고 있다 라는 거예요. 잠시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믿는다. 지금 겪는 고통이 끝이 없어 보인다고 해도 당신은 분명 자신을 추스른 다음 움직일 것이고 하루하루를 이겨낼 것이고 다시금 앞으로 나아갈 거라고. 그러니 힘든 상황을 헤쳐나가고 싶다면 가장 먼저 당신이 스스로를 믿을 수 있어야 한다. 그러면 지금껏 그래왔듯 당신 내부에 잠재돼 있던 놀라운 힘을 든든한 지원군으로 삼아 어디든지 갈 수 있을 것이다. 네, 저자는 지금 당신이 좌절과 절망의 늪에 빠져 있다면 꼭 이 말을 기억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나를 믿는다. 이 말을 기억하라는 거죠. 하나의 문이 닫히면 또 다른 문이 열린다. 그러니 끝이 아니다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새로운 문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 네. 다만 그렇게 하기 위해선 너 자신을 믿어야 한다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지금 좌절과 절망의 늪에 빠져있는 타인들에게 전하고 있는 메시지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이 말은 본인 스스로에게, 김혜남 선생님이 본인 스스로에게 하고 있는 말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나는 나를 믿는다 라는 거죠. 이게 바로 힘든 상황 속에서도, 그 힘든 상황 속에서도 이젠 후회하지 않고 즐기면서 살겠다라는 그 다짐, 그 다짐의 바탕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앞서 김혜남 선생님의 책에는 위로 플러스 알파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알파가 바로 통찰력인 것 같다라는 이야기 잠시 했었잖아요. 진짜 그런 것 같습니다. 파킨슨병을 겪으면서 얼마나 힘드셨을까. 근데 그 힘든 과정을 겪어내면서 본인 스스로에 대한 통찰이 생긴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바로 그 통찰, 스스로에 대한 통찰을 통해서 타인의 삶도 좀 더 넓게 그리고 좀 더 깊게 바라볼 수 있는 통찰력이 생긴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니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거죠. 나는 나를 믿는다. 그러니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을 믿으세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당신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걸 믿으세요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우린 모두 스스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우리 안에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말을 김혜남 선생님은 하고 있습니다. 일어나서 인생을 재미나게 살아보자 라는 거죠. 어차피 사는 인생 아니냐라는 거예요. 이 어차피라는 말이 진짜 의미심장한데 어차피 사는 거다. 그러니 재미나게 살자 라는 거죠. 저자는 버킷 리스트를 작성했다고 합니다. 2015년에 이 책의 오리지널 버전이 나올 때 그때 썼다고 해요. 10가지 리스트를 만들었는데 전부 다 보니까 소소한 행복을 위한 리스트들이더라고요. 예를 들면 그림을 그리겠다, 우리나라 바다 한 바퀴를 다 돌아보겠다, 다른 나라 말을 배우겠다, 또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서 대접하겠다, 이런 식입니다. 그 책 나오고 나서 사람들이 많이 물어봤던 모양입니다. 버킷 리스트 다 이루셨냐, 이런 질문을 많이 받으셨던 모양이에요. 아니고요. 못하신 게 더 많고요. 몸이 불편해서 못 이룬 게 더 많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버킷 리스트에 연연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라는 거예요. 또 덧붙입니다. 이젠 몸이 허락하는 대로, 그리고 내 삶이 허락하는 대로 흘러가듯 살아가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건 삶을 포기하겠다라는 말이 절대 아니죠. 인정할 건 인정하겠다라는 뜻입니다. 더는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는 걸 인정하겠다라는 뜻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겠죠. 다만 제한된 상황 속에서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그건 하겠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 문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 덕분에, 그 노력 덕분에 우리가 이 책을 지금 보고 있는 거고요. 또 그 노력 덕분에, 선생님의 노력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따뜻한 위로를 받고 있는 게 아닌가, 네, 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모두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어차피 살아가야 되는 거죠. 어차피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 숙제처럼 살지 말고요. 어차피 사는 거 재미나게 살아야 되겠다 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 세상이 좀 더 새롭게 재미나게 보이게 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자, 정말 이 책 보면서 김혜남 선생님 덕분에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